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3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시편 78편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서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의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여러분, 이 시편은 이집트에서 종노릇하던 신세에서 풀려났을 때부터 다윗의 왕권이 확립되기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탄탄히 되짚어 봅니다. 8절을 보면 시편을 듣는 이들이 이스라엘의 부정적인 예를 통해 얻는 교훈은 부정적인 역사가 듣는 이들의 삶에 되풀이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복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긍정적인 점을 통해 얻는 교훈은 신자의 특징이 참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7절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지식으로 아는데 그쳐서는 안 되고 마음으로 주님을 믿고 순종하는 변화의 삶으로 그 구원의 진리를 드러내 보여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신자의 특징, 참 믿음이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역사를 보면 예로부터 지금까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로, 그 행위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시늉을 하면서도 마음을 완전히 돌이키지 못했던 수많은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믿는 흉내만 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거듭난 사람답게 삶에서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변화되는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가 의무감에 마지못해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마음에는 주님을 거스리는 돌처럼 딱딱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린아이의 살결처럼 부드럽게 바꾸어 주십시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진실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기 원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